환난과 고난의 때를 지내는 우리 성도와 교회가 어떻게 그 시대를 살아가야 될까? 박해와 환난, 고통은 마귀가 가장 좋아하는 환경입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우리에게 권면을 합니다. 팔 절 말씀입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근신하라는 뜻이 어떤 뜻이냐면 술에 취하지 않은 맑은 정신 상태를 근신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깨다라는 단어, 원어로 보면 여러분 주변을 살피는 경계태세의 자세를 말합니다. 마귀는 숨어 있다가 어느 방향에서 튀어나와 어떻게 덮칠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근신하고 깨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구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믿음을 굳건하게 해서 우리는 마귀를 대적해야 됩니다. 쉬운 길, 안락한 길, 그리고 손해보지 않는 길, 헌신하지 않는 길. 혹시 여러분 이 길로 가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근신하여 깨어나시기를 바랍니다. 고난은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곳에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십자가가 세워질 때 경험하는 삶이 고난입니다. 고난이 무엇일까요? 마귀를 대적할 때 내뱉게 되는 영의 신음소리가 고난입니다. 마귀가 가장 좋아하는 싸울 의사가 없고 싸울 준비가 안 된 성도로 살고 있지 않습니까? 믿음으로 대적할 때 우리의 대장 되신 예수님께서 앞에서 친히 싸우시며 우리를 승리로 인도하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을 굳건히 해서 여러분 마귀를 대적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만들어 가십니다. 십 절 말씀입니다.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십니다. 굳건하게 하십니다. 강하게 하십니다. 견고하게 하십니다. 네 가지 은혜를 우리에게 왜 베풀어 주실까요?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인데 모든 은혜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은혜를 마귀를 대적할 때 다 주심을 믿고 마귀를 대적하는 여러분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스도인은 고난에도 불구하고 온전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고난을 통해서 온전하게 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고난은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한 필수 과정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이기도록 끝까지 도우시며 반드시 승리하게 하십니다.